여러분이 중고차를 사러 갔다고 가정해 봅시다. 그런데 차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면 어떻게 될까요? 딱 호갱당하기 쉽겠죠. 홈페이지 제작도 마찬가지입니다. 용어를 전혀 모른 채로 문의하면 호갱당하기 딱 좋습니다. 그래서 호갱당하기 싫으면 반드시 알아야 하는 홈페이지 용어 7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. 지금 아마 이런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. 근데 너 홈페이지에 대해 설명할 자격 돼? 제가 세운 홈페이지 제작업체 10분의 1은 2년 동안 350곳이 넘는 업체의 홈페이지를 판매했습니다. 그리고 현재 크몽 후기는 170개가 넘고 100% 만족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아래 링크를 남겨둘 테니 지금 바로 들어가셔서 후기 확인하셔도 됩니다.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홈페이지 용어 7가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호스팅입니다. 호스팅은 여러분의 홈페이지 파일을 서버에 저장하고 24시간 접속 가능하게 해주는 비용입니다. 쉽게 말해 홈페이지의 집세라고 볼 수 있죠. 보통 전문 호스팅 업체를 이용합니다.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호스팅 업체로는 카페24가 있습니다. 카페24를 이용할 경우 간단한 홈페이지는 1년에 2만원 정도 합니다. 만약 간단한 홈페이지인데 호스팅 비용으로 1년이 아니라 월 5만원씩 요구하면 사기일 가능성이 크니 조심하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도메인입니다. 도메인은 홈페이지의 주소입니다. 홈페이지마다 www.뭐뭐.com 이런 주소 있죠. 이런 주소를 도메인이라고 합니다. 이 도메인도 구입하셔야 쓸 수 있습니다. 이것도 보통 1년에 2만원이 조금 넘습니다. 세 번째, SEO입니다. SEO는 네이버나 구글의 검색 시 상위에 노출되도록 유도하는 것을 뜻합니다. 검색했을 때 상위에 나오는 5개 홈페이지가 전체 클릭률의 80%를 가져갑니다. 그래서 SEO는 정말 중요합니다. 그러니 홈페이지 제작사에게 반드시 SEO도 해주냐고 물어봐야 합니다. 네 번째, 반응형 홈페이지입니다. PC뿐만이 아니라 모바일에서도 자동으로 화면 크기가 조절되는 홈페이지를 뜻합니다. PC에서는 이렇게 보이는 화면이 모바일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바뀌어서 보이는 걸 반응형이라고 합니다. 만약 PC에서만 제대로 보이고 모바일에서 다 깨져 보이면 안 됩니다. 반드시 반응형 홈페이지로 만드셔야 합니다. 다섯 번째, 메인 페이지와 서브 페이지입니다. 메인 페이지는 홈페이지에 들어갔을 때 나오는 첫 화면을 뜻합니다. 서브 페이지는 상단 메뉴를 클릭했을 때 들어가는 나머지 페이지들을 뜻합니다. 여섯 번째, 메뉴입니다. 홈페이지 상단에 있는 카테고리를 뜻합니다. 각 메뉴당 하나의 서브 페이지로 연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메뉴 구조를 사이트 맵이라고도 합니다. 일곱 번째, 랜딩 페이지입니다. 홈페이지의 일종인데 광고 성격을 띠는 홈페이지를 뜻합니다. 보통 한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제품을 팔거나 DB를 얻거나 이런 딱 하나의 목적을 위해 만들어진 홈페이지를 랜딩 페이지라고 합니다. 지금까지 모르면 호갱당하는 홈페이지 용어 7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. 이 7가지만 알고 홈페이지 제작업체에 문의하셔도 업체에서 함부로 하지 않을 겁니다. 아무쪼록 큰 돈과 시간이 드는 홈페이지 제작 무사히 만드시기 바랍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10분의 1 대표 안상훈이었습니다.